네, 여러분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말씀 같이 읽도록 합시다. 오늘 우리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8장 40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사실 우리가 교회를 다녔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치유 사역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하나는 야이로의 딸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본문을 보면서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그 무리 속에서 그 여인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우리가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고요. 또한 그녀의 행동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그녀의 행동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녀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면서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된 예수님께서 야이로에게 요구하셨던 것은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개의 치유 사건을 좀 바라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지, 이 치유와 예수님 말씀 가운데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지 생각해보고 묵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치유 사건을 기록하고 있죠. 12년 된 혈루병을 앓는 여인과 그 다음에 12살 된 야이로의 딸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거라사 지방에 갔다 오신 이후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야이로라는 회당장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찾아온 이유는 그에게 12살 된 딸이 있는데 그 딸이 굉장히 많이 아파서 그 딸의 병을 고쳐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향하십니다. 그런데 그 집으로 향하는 길에 또 한 가지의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그 가시는 길에 무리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 가운데 누군가 예수님의 옷을 만진 일이 벌어지게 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묻죠. 누가 나를 만졌느냐 라고 묻습니다. 그리고 그 손을 댄 사람은 바로 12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생하던 여자였음이 드러나게 됩니다. 누가는 그 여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12년 동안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했지만 고칠 수 없었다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여인에게는 마지막 희망 같은 것이었겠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그분의 소문을 듣고 자신의 병이 나을 수 있는 마지막 희망으로 그녀는 예수님을 만졌던 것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그 여자의 행동은 당시로서는 금지되어져 있는 그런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피는 부정한 것이고 그 여자는 사람들과 접촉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여자가 만지면 그 사람도 부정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 그 여인이 만진 것을 처음에 숨기고 누구냐고 예수님이 물었을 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 무리 앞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그 부정함을 무릅쓰고 예수님을 만졌을 때 그때 그 혈루병이 낫게 되죠. 피가 멈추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녀의 부정함이 예수님께로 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이 그녀의 병을 고치게 된 것이죠. 누구냐는 예수님의 이야기에 그녀는 떨면서 예수님 앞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자신이 왜 만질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상황에 대해서 예수님께 이야기했습니다. 두려운 마음이었겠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그녀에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여인은 어떠했을까 생각해 보니까 제가 좀 오늘 말씀 읽으면서 굉장히 감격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 이어서 또 하나의 사건이 발생하게, 그런데 그 일 때문에 시간이 좀 지체되게 됐고 결과적으로는 처음에 나왔던 야이로의 딸이 아파하다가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포기하고 이제 예수님 더욱더 힘들게 하지 마라고 이야기했는데 예수님은 그 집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야이로에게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아이의 방에 들어가서 아이를 살리십니다. 모두가 놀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두 개의 사건 속에서 예수님은 특별히 믿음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여인, 그리고 그 믿음을 요구받았던 야이로. 그 믿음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믿음, 메시아가 어떤 일을 할 것인가에 대한 믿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결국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을 때 씨가 열매 맺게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 나라가 나의 삶 가운데 시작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이 두 사건에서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이 예수님의 터치, 예수님의 만지심이죠.
피와 시체는 당시에 부정한 것이어서 사실 만지면 안 되는 것이었는데 오늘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고 예수님은 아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통 가운데 예수님은 그들을 외면하거나 그들을 만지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들을 만지심으로 그들에게 치유를 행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또 부정함이라고 낙인 찍힌 문제, 그 문제 가운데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피나 시체가 부정하지 않잖아요, 지금은. 그런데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부정한 것 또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래서 소외되어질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들의 삶 속에는 있는 것이죠. 정상적인 생활을 방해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에게는 존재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런 문제들 가운데 그분은 찾아오셔서 자신의 능력으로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의 능력, 사랑의 힘은 부정함을 온전함으로, 두려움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의 삶이나 우리 나눔교회 식구들의 삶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전히 이 시대에 우리는 또 다른 부정함과 두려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를 두려움으로 몰고 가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당시에 그 두려움이 율법적인 부정함이었을 수 있지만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고난, 어려움은 여전히 산재되어져 있고 또 우리를 이 시대는 두려움으로 몰고 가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들에게도 존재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에 떨고 있는 우리의 손길을 예수님께서 내치지 않으시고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를 만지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되어지는 믿음은 바로 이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분을 향한 믿음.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그 믿음이, 그분을 향한 전적인 신뢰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필요하고, 우리가 그 믿음으로 그분께 나아갈 때 우리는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으로 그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고 우리의 문제로부터 자유를 얻고 또 평안을 얻을 수 있겠죠. 바라기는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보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